예, 어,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팔십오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어, 먼저 안정, 아, 안건 상정에 앞서 경주시의회 회의규칙 제삼십칠 조 이에 따라 오 분 자유 발언을 신청하신 최재필 의원님께 발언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재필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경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형곡성건 지역구 최재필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이동엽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경주 발전을 위해 애쓰고 계시는 주낙영 시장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는 지역 먹거리 개발의 중요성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역 먹거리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 우리의 문화와 전통을 널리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먹거리의 개발은 지역의 정체성과 문화를 지키고 발전시키는 중요한 작업입니다. 나아가 도시 자체를 특정 이미지로 브랜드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포항물회, 영덕대게, 부산 어묵, 전주 비빔밥 등이 좋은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지역도 다른 지역 못지않게 풍부한 먹거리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주 한우뿐만 아니라 산내 곤달비, 건천 체리, 아와 국수, 감포 돌미역 등 자랑할 만한 음식 자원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자원들을 활용하고 개발하는 것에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지역 먹거리를 개발하기 위한 노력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천십일 년 농업기술센터에서 지역 특산물을 담은 경주 향토 음식인 별채반을 개발 상품화하였고 향토 음식 브랜드로 상표 등록을 했습니다. 별채반은 경주의 별을 정갈하게 담아낸 한 그릇 하나의 정찬이란 의미로 경주 우수 축산물인 천년한우와 양곱창을 주재료로 한 육부촌 육개장과 산내 곤달비를 건채하여 주재료로 사용한 곤달비 비빔밥을 선보였습니다. 참신한 시도였다고 생각하지만 별채반이 과연 경주를 대표할 만한 먹거리 관광 콘텐츠의 하나로서 자리매김했는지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지역 먹거리가 성공적으로 정착하기 위해서는 뻔한 것 말고 영어로 fun한 것이 필요합니다. 식품업계에서는 funsumer라는 용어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재미를 뜻하는 fun과 소비자를 뜻하는 consumer가 합쳐진 말로 맛을 넘어 즐거운 경험을 추구하는 고객을 말합니다. 이러한 funsumer를 공략하는 마케팅이 식품업계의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funsumer 마케팅을 이용하여 지역의 새로운 먹거리 개발에 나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충북 괴산군입니다. 백 세 이상 인구가 전국에서 가장 많은 장수의 고장으로 알려져 있는 괴산군은 이 이미지를 활용하여 지역 대표 브랜드로 괴산 장수밥상을 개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산딸기, 고추 아이스크림, 괴짜버거 등 독특한 조합과 네이밍으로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펀슈머를 겨냥한 상품 중에는 재미만 쫓고 맛이 없어서 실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괴산군은 유명 셰프에게 의뢰해 음식을 개발하기 때문에 독특함은 물론 맛까지 챙겼습니다. 이제는 지역 음식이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관광자원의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지역의 고유 음식 문화를 살려 농가 소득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시민들이 자긍심을 느끼며 경주를 방문하는 사람들이 경주의 매력을 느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시의 특색과 대중성을 잘 버무린 지역 먹거리 개발이 필요하며 이와 더불어 트렌디한 마케팅 전략을 강구해야 합니다. 지역사회의 경제적, 문화적 발전에 기여하고 지역 주민과 관광객 모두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지역 먹거리 개발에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최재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음은 사무국장으로부터 일반 사항에 대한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국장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국장입니다. 휴회 중 상임위원회의 심사 결과 보고서 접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월 이일 행정복지위원장으로부터 경주시 공공자금 운영 및 관리 조례안 등 여섯 건, 문화도시위원장으로부터 경주시 자동차 대여사업의 등록 기준에 관한 조례안 등 네 건, 경제산업위원장으로부터 경주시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에 따른 출연 동의안 등 두 건을 포함하여 총 열두 건이 접수되어 오늘 상정하게 되었습니다. 경제산업위원회에 회부한 경주시 산내면 풍력발전시설 조성에 따른 영구시설물 축조 동의안은 보류되었다는 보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무국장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경주시 공공자금 운용 및 관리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육 항 경주시 국공립 어린이집 재위탁 민간위탁 동의안까지 이상 행정복지위원회 소관 여섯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행정복지위원회 정영, 어, 정원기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복지위원회 부위원장 정원기 의원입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제이백팔십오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중 행정복지위원회에서 심사한 경주시 공공자금 운용 및 관리 조례안의 다섯 건, 아, 조례안 외 다섯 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주시 공공자금 자금 운용 및 관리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이 제정안은 경주시 공공자금의 효율적인 운용 및 관리와 재정의 건전성, 투명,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경주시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과 경력 단절 예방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이 제정안은 경주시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과 경력 단절 예방을 도모하여 여성의 경제적 자립과 지역경제의 지속적 발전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한국지방세연구원 출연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이, 동, 이 동의안은 지방세정 발전을 위하여 전국 이백사십삼 개 지방자치단체가 출연하여 설립 운영하는 한국지방세연구원에 출연하는 출연금에 대하여 이천이십오 년 일반회계 세출 예산에 반영하고자 지방재정법 제십팔 조에 따라 의회의 의결을 얻고자 하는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경주시 국공립 어린이집 신규 및 신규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이 동의안은 신경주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 해링턴 플레이스 신경주역, 신경주역 천, 천년가 센텀스카이, 힐스테이트 황성, 공, 공동주택 내 국공립 어린이집 신규 설치에 따라 어린이집의 효율적인 운용을 위하여 경주시 영유아 보육조례 제이십이 조에 따라 민간에 위탁, 위탁하고자 경주시 사모의 민간위탁 기본조례 제칠 조에 따라 의회의 동의를 받고자 하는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경주시 국공립 어린이집 변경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이 동의안은 경주시 영유아 보육조례 제이십이 조에 따라 경주시 입실 어린이집, 어일 어린이집의 위탁기간 만료 및 기존 수탁자의 정년 도래로 인해, 인한 재위탁 포기에 따라 수탁자를 새로 선정하기 위하여 경주시 사무의 민간위탁 기본조례 제칠 조에 따라 의회의 동의를 받고자 하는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경주시 국공립 어린이집 재위탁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이 동의안은 경주시 영유아 보육조례 제이십삼 조에 따라 건천 어린이집 위탁기간 만료 전 보육정책위원회 심사를 거쳐 기존 수탁자에게 재위탁하기 위하여 경주시 사무의 민간위탁 기본조례 제칠 조에 따라 의회의 동의를 받고자 하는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결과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자세한 사항은 심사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이백팔십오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중 행정복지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원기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의사일정 제일 항부터 제육 항까지 안건에 대해서 질의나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질의나 토론하실 의원님이 없으므로 질의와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예, 표결하겠습니다. 아, 의사일정 제일 항 경주시 공공자금 운용 및 관리 조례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의사일정 제이 항 경주시 여성의 경제활동 촉진과 경력 단절 예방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의사일정 제삼 항 한국지방세연구원 출연 동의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의사일정 제사 항 경주시 국공립 어린이집 신구, 신규 위탁 동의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의사일정 제오 항 경주시 국공립 어린이집 변경 위탁 동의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의사일정 제육 항 경주시 국공립 어린이집 재위탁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다음은 의사일정 제칠 항 경주시 자동차 대여 사업의 등록 기준에 관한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십 항 경주시 재활용 선별시설 운영 민간위탁 동의안까지 이상 문화도시위원회 소관 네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예, 문화도시위원회 정성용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문화도시위원회 부위원장 정성용 의원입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제이백팔십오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의 중 문화도시위원회에 회부된 경주시 자동차 대여사업의 등록 기준에 관한 조례안 외 세 건의 안건에 대하여 심의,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주시 자동차 대여사업의 등록 기준에 관한 조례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시행규칙에서 위임된, 위임된 자동차 대여사업의 등록 대수를 규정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재단법인 경주 화백컨벤션 뷰로 운영에 따른 출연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재단법인 경주 화백컨벤션 뷰로의 출연금을 이천이십오 년도 회, 일반 회계 세출 예산에 반영하기 위해 관계 법령 및 조례에 따라 미리 회의, 의회의 동의를 구하고자 하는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경주시 음식물 자원화시설 운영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경주시 음식물 자원화, 자원화시설 운영에 대해 기존 수탁기관과의 위탁기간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만료됨에 따라 기존의 수탁기관과 재협약하고자 시의회의 사전 동의를 받고자 하는 사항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경주시 재활용 선별시설 운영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경주시 재활용 선별시설 운영에 대한 기존 수탁기관과의 위탁기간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만료됨에 따라 기존의 수탁기관과 재협약하고자 시의회의 사전 동의를 받고자 하는 사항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이상에서 보고드린 바와 같이 우리 위원회에서 충분한 토론을 거쳐 의결한 사항이므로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결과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자세한 내용은 심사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이백팔십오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문화도시위원회에 회부된 안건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성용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의사일정 제칠 항부터 제십 항까지 안건에 대해서 질의나 토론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예, 질의나 토론하실 위원님이 없으므로 질의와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표결하겠습니다. 아, 의사일정 제칠 항 경주시 자동차 대여사업의 등록 기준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의사일정 제팔 항 재단법인 경주 화백 컨벤션 뷰로 운영에 따른 출연 동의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구 항 경주시 음식물 자원화시설 운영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의사일정 제십 항 어, 경주시 재활용 선별시설 운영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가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일 항 경주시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에 따른 출연 동의안, 의사일정 제십이 항 경주시 근로자 종합복지관 운영 민간 위탁 동의안, 이상 경제산업위원회 소관 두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예, 경제산업위원회 김한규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제산업위원회 부위원장 김한규 의원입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제이백팔십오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중 경제산업위원회에 회부된 경주시 소상공인 특례보증지원에 따른 출연 동의안 외에 한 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주시 소상공인 특례보증지원에 따른 출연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소상공인들의 경영위기 극복을 위해 금융비용 부담 경감을 위한 정책 금융 지원을 하고자 하는 것으로 신용등급이 낮고 담보력이 부족한 지역 내 소상공인의 안정적인 경영활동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경주시 근로자 종합복지관 운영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근로자의 복지 증진 및 문화생활 향상을 위해 운영하고 있는 경주시 근로자종합복지관의 위탁기간 만료에 따라 전문기관 등의 경주시 근로자종합복지관을 위탁 운영하고자 하는 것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이상에서 보고 드린 바와 같이 우리 위원회에서 충분한 토론을 거쳐 의결한 상황이므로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결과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자세한 내용은 심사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이백팔십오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중 경제산업위원회 회부된 안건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김한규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의사일정 제십일 항 제십이 항의 안건에 대해서 질의나 토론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예, 질의나 토론하실 위원님이 없으므로 질의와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표결하겠습니다. 아, 의사일정 제십일 항 경주시 소상공인 특례 보증 지원에 따른 출연 동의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십이 항 경주시 근로자 종합복지관 운영 민간위탁 동의안에 대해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십삼 항 경주시 폐기물 처리시설 주민지원협의체 위원 추천권을 상정합니다. 경주시 폐기물 처리시설 주민, 아, 아, 주민지원협의체 위원으로 지역주민 강구용님을 추천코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다음은, 어, 의안 정리에 관한 사항입니다. 어, 제이백팔십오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기간 중 의결된 안건에 대해서 의안 정리에 관한 사항을 의장에게 위임해 주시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의안 정리가 필요한 경우, 어, 의장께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 여러분, 그리고 주낙영 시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모두, 어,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제이백팔십오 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